네, 아, 정말 대단하지 않으십니까? 네. 대단하시지 않습니까? 그죠? 죄송합니다. 대단하시지 않습니까? 와, 정말, 아, 정말, 정말 많은 아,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이제 열심히 계속 노력하고 정진해서 선생, 선배님처럼, 아, 누나처럼, 누나처럼 오래오래. <laughs>
아니, 우리 영탁 씨, 영불수님들 저 칭찬해줘야 돼요. 주시고 때문에 이 옷을 맞췄어요.
소리 질러! 김연자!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근데 하나 물어보고 싶은데 이 옷 마음에 들어요?
너무 예쁘죠?
나는 무슨 삐로 같아. 괜찮아요?
아, 이거는 정말 이 옷은 그 누구도 소화할 수 없습니다.
네.
그죠? 네! 대한민국 유일무이 김연자만이 가능한 룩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? 네! 아, 그리고 여기 귀걸이까지 딱 너무 아름다워요.
아, 네, 네. 아, 그래.
예.
고마워요. 네.
귀걸이.
아, 우리 굉장히 팬인데 영탁 씨가 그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네요.
네. 귀걸이가 좀 탐납니다.
그렇죠? 아, 나중에 맞춰드릴게요.
저도 오른쪽으로 이렇게, 왼쪽 이렇게.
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네.
근데 어때요? 주시고, 어, 저는 너무 멋지다고 생각하는데.
네. 여러분 주시고 노래 어떠세요?
네? 고맙습니다.
네.
와.
정말 어, 이 노래를 어, 만들어 놓고 아, 과연 나에게 이 카리스마와 그리고 또 대중들에게 여러 가지 용기와 카리스마, 응원을 줄 수 있는 이 여자 보컬을 누가 완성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정말 김연자 선배님밖에 생각이 안 났습니다. 진짜. 그리고 심지어 심지어 저도 그 용기와 카리스마를 받아야 되는 그런 노래의 전개란 말이죠. 그래서 저도 그 용기와 응원과 카리스마를 받아야 되는데 김연자만이 저에게 또 줄 수 있지 않았을까. <laughs> 네. 네.
고맙습니다.
네.
판타스틱 타이밍. <laughs> 어, 고마워요.
<laughs> 네. 네. 거의 뭐 연자 누나의 보컬이 이 노래를 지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이렇게 밖에서 우리 노래하는 거 처음이에요, 둘이서.
그렇죠. 어, 뭐.
여러분들 앞에 처음으로 최초로 공개하는 거예요. 여기 타임스퀘어에 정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멋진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니까 긴장되네요.
아. 자, 긴장을 하지 말아 주시고.
<laughs>
네. 여러분들은 신나게 한번 즐겨 주시고, 우리의 무대 마음껏 즐겨
주시고 주시고.
소리 질러! 자, 가자! 주시고 불러드리겠습니다.